안녕하세요. 섭의웨이입니다. 여기는 아르헨티나의 푸에르토 마드린이라는 도시입니다. 지금 여기에 온 이유는 펭귄이랑 고래를 바로 옆에서 볼 수 있다고 해서 저도 원래 계획하지 않았는데 아르헨티나 여행하다 보니까 여기를 많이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계획 없이 그냥 도시 이름만 알고 왔고, 여기가 한국인들한테는 아직 안 유명한 것 같은데 외국인들한테는 엄청 유명한 것 같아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푼타 땀보라고 하는 저기 해변 쪽에 가면 그 펭귄들이 집을 지어가지고 살고 있는 곳인데 완전 바로 여기 옆에 이렇게 같이 걸어 다닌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 가볼 예정이고 내일은 고래 보러 보트 투어 갑니다. 여기 이제 입구 내렸습니다. 그래서 2시간 동안 이제 자유롭게 볼 사람 보고 밥 먹을 사람 밥 먹으라고 하셔서 일단 저는 배고파가지고 밥부터 먹고 여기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그래도 식당도 있고 있을 게 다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 이렇게 식당이 있습니다. 여기서 샌드위치 좀 시켜서 밥 먹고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치킨 샌드위치랑 콜라 이렇게 시켰습니다. 생각보다 가격이 싸가지고 원래 이런 데는 비싼데 여긴 좀 싸네? 아우, 잘 먹었다. 그러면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m 엄청 가까이 오나 보다. 금지사항도 많고 조용히 하라고 하네. 바로 있다 여기. 우와, 오 신기해. 여기 펭귄들이 무조건 부부 한 쌍이 집 하나 만들어서 저기 보면 이렇게 굴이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알 한 2개 정도 낳고 산다고 하네. 안녕. 얘도 사람이 신기한가 보다. <laughs> 아니 진짜 가까이 있다. 와, 대박이다 여기. <laughs> 와, 이 펭귄들이 여기 지역이 오는 게 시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9월부터 11월인가? 이렇게 기간에 잘 볼 수 있다고 해서 고래도 그렇고. 여기 설명이 써있는데 이거 보니까 <clears throat> 번식 시기에 이제 여기로 올라와서 번식을 한다고 하네요. 요 구역, 노란색 구역에. 그리고 얘네가 4월에서 9월 사이엔 안 오고 10월부터 이제 3월까지 올라와 있는 거네. 지금이 오늘이 10월 1일인데 한 9월 말쯤부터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딱 기간 알맞게 찾아왔네. 운이 좋았습니다. 어우, 귀여워. 저 뱃살 어떻게 할 거야. 만져보고 싶다 진짜. 완전 부들부들할 듯. 와, 진짜 펭귄 엄청 많다. 굴마다 다 펭귄, 다 펭귄. 간다, 걸어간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근데 얘네 진짜 이렇게 바로 앞에 있거든요? 근데 진짜 무서워하질 않는다. 너무 잘 보존되어 있다. 이렇게 서로 규칙만 잘 지키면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그쵸?
제 생각 여기 진짜 전세계 펭귄 정모임 다 모였어, 다 모였어. 와, 이렇게 멋있는 곳이 있었구나. 여행하다 알게 된 곳인데 너무 좋네요. 만족도 최상입니다, 진짜. 아하, 여기까지가 이제 요 공원, 국립공원 끝이네요. 저기 전망대고 여기가 이제 길 끝. 아, 진짜 대박이다. 너무 재밌다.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와, 펭귄 이렇게 많이 볼 줄도 상상을 못했고, 그리고 펭귄이 이렇게 가까이 올 줄도 상상을 못했어요. 블로그 한번 찾아봤을 때 엄청 가까이 온다고 했는데 난 이렇게 앞으로 지나갈지도 몰랐지. 야, 너무 좋다. 아르헨티나의 숨겨진 명소네요. 숨겨진 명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계획 짜면서 여기 푸에르토 마드린의 푼토 땀보라는 곳은 진짜 처음 알지도 못했고 여기 여행 와서 알아가지고 아, 진짜 너무 운이 좋습니다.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구아나코스? 얘네들 지나가려고 길 터주고 있네요. 오, 간다 간다. 오, 오, 넘어간다 넘어간다. <laughs> 밑으로 지나갔네. <laughs> 똑똑하노. 뛰어 뛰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너무 너무 신기하다. 야생에서 볼 수 있는 거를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가 있네. 진짜 대박이다. 아, 꿀잼 꿀잼. 국립공원 보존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이제 여기 투어 마치고 다음 장소는 마지막으로 여기가 끝이 아니라 바다사자? 그거 보러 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거기 갔다가 아마 다시 도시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린 여기는 이제 바다 코끼리 보러 왔습니다. 해변가에 다 누워있네. 와, 근데 진짜 크다. 와, 여기 보면은 이렇게 바다 코끼리들이 이렇게 다 누워 있습니다. 엄청 크죠? 쳐다보는 거. 와, 얘네 진짜 크다. 왜 바다 코끼리 하는지 알겠네. 갈라파고스에서 봤던 그 바다사자 애들이랑은 크기가 차원이 다르네. 그리고 여기 옆에도 있습니다. 안녕. 귀엽다. 얘는 왜 혼자 있냐? 진짜 무슨 돌섬처럼 생겼네. 뚠뚠이들. 어우, 냄새. 얘는 냄새가 심하네. 바다사자 얘네들. 아니, 바다코끼리. 바다사자도 그렇고. 그럼 요것도 이제 다 봐서 돌아간다고 합니다. 재밌었다, 투어. 내일도 아주 기대가 되네요.